안녕하세요. 김 팀장입니다. 오늘은 국방전자조달에서 참가 신청과 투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국방부의 경우 입찰을 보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참가 신청을 하지 않고 바로 입찰을 볼 수 있는 수의계약 공고가 있고, 두 번째는 참가 신청을 해야 입찰을 볼 수 있는 경쟁입찰 공고가 있습니다. 입찰 보는 방법은 두 가지 모두 비슷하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참가 신청하고 입찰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국방전자조달에 로그인 해주세요. 로그인 하셨으면 공고명 또는 공고번호를 입력하고 검색을 눌러주세요. 공고가 여러 개 있죠? 갈색 공고는 정정, 연기, 취소된, 무효 처리된 공고입니다. 실제로 살아있는 공고는 검은색 공고예요. 그래서 검은색 공고에 파란색 공고명을 클릭해주세요. 공고에 대한 내용을 확인하시고 밑으로 내려보면 입찰 참가 신청서 작성이라고 있습니다. 그걸 클릭해주세요. 서약서 동의하는 곳이 나오는데 밑으로 내리면서 모두 동의해 주시고 하도급 대금의 지급 관련 확인 및 확약서가 있는데 이건 입찰 보시는 분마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시고 선택 일 또는 이를 체크해 주세요. 동의를 다 하셨으면 밑으로 내려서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공고 관련 내용들을 보시면서 중간쯤으로 내리면 보증금 내역란이 있습니다. 보증금 납부 방법은 공고문마다 다르니까 잘 확인하셔서 해당되는 부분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보증금 면제니까 저는 면제를 선택하고 진행할게요. 그러면 또 동의 관련 팝업창이 나옵니다. 밑으로 내리면서 모두 동의해 주시고 아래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밑으로 내려서 좌측 밑에 동의함에 체크해 주시고 신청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인증서 화면이 나오면 지문 또는 사업자용 범용 인증서로 인증해 주세요. 참가 신청을 의무적으로 해야 하는 국방부 공고의 경우 사후 심사 대상과 사전 심사 대상 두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사전 심사 대상 공고는 심사 중으로 나오기 때문에 발주처에서 심사가 완료되면 그때 입찰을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팝업창이 나왔다면 이건 사후 심사 대상 공고니까 바로 입찰이 가능하니까 입찰서 제출 목록을 눌러주세요. 공고 리스트들이 나오는데 진행 상태에서 미제출로 되어 있는 공고를 선택하고 밑에 입찰서 작성을 클릭해주세요. 투찰 금액 적는 란에 투찰 금액을 숫자로 입력하고 밑에 복수예비 가격 두 개를 선택하고 동의함에 체크한 후 제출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입찰서 제출이 완료되었다는 팝업창이 나옵니다. 이렇게 국방부 참가 신청과 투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모두 낙찰 행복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빠르게 입찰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